퐁키 나갈 거야. 퐁키 여기 안 들어가도 엄마가 데리고 갈 거야. 루디 곰곰이 데리고 갈 거야? 곰곰이 챙겨줘? 할머니도 데리고 갈 거야? 루디가 신기해? <laughs> 퐁키 기다려. <laughs> 이거 타고 안 가. 응? 탁발. 괜찮아? 튼튼해 보이지? 끈 어떤 걸로 할까? 골라봐. 아이고. <laughs> 어떡하지? 가방 못 탈 것 같은데. 응? 어떡할까? 엄마 엄청 열심히 만들었는데 한번 타봐. 엄청 좋아. 보기와 달라. 진짜로. 원래 고양이는 박스를 좋아하는데 한번 타봐. 아늑하고 좋을 거야. 괜찮아.
오. <laughs> 퐁키 엄청 편하지? 거기 있어봐. 진짜 편해. 엄청 아늑해. 으차, 가자. 역시 퐁냥이라서 박스를 좋아하는구나. 아니야? 엄마랑 함께라면 무슨 가방이든 상관없어? 그치? <laughs>